알았어요. 네. 안 그렇게 이제 <laughs> 조용히 할게. 두 개. 하긴 우리가 투자를 좀 안 하긴 했어요. 그냥 정말 간단한 생각에 어, 쉽게 이제 방송에 뛰어드는 거고, 그리고 이걸로 돈을 벌 거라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맞지? 이 태팅을 좀 알리고, 어, 방송으로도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한 거니까 맞지? <laughs> 뭔 말이야. <laughs> 암튼간에 그렇다고요. 네. 피코 일곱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 링 닫고. 거의 이제 고지가 보입니다, 여러분. 네, 꿈몽탱이님, 전 점심 약속 때문에 이만 퇴장, 퇴장할게요. 안녕히 가십시오. 맛있게 저녁, 점심 드세요. 둘. 아, 연휴. 네, 연휴 잘 보내세요. 네. 어린이날, 어버이날 다 겹쳐서, 아, 진짜 큰일 났어. 즐겁지가 않아. 어릴 때는 마냥 즐거웠는데 <laughs> 즐겁지가 않아. <laughs> 연휴인데 즐겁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 엄마가 어릴, 제가 어릴 때 했던 말이, 아, 나도 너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학교만 다녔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근데 정작 다 학교 다니는 나는, 난 엄마처럼 맨날 놀고 싶어 학교도 안 가고 라고 했던. <laughs> 그 말이 이제는 왜 그런 말을 하셨는지 이해가 간다는. 음. 구슬이님, 태팅 보고 이게 뭐예요? 소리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려면, 아, 우리가 우리만이 아니야. 엄청 많이 노력해야 돼. <laughs> 여덟 개 조인. 사그라드는 공예만 아니면 좋겠어요, 저는. 네 개, 피코. 모닝맘님, 냄비 받침이냐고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게, 그래요. 왜냐하면 도일리만 만들잖아요, <laughs> 우리가. <laughs> 그러니까 대부분의 인식이 코바늘 뜨면 음, 냄비 받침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음, 그런 부분이 있죠. 액세서리를 하고 다녀도 좀, 음, 넌 뭐해요? 어머, 뭐해요? 신기하다. 어머, 그러면서 주변에서 이제 하는 말, 자기 이거 금방 만들잖아. 나도, 어? 하면 금방 하겠네. 쉽겠네. 라고 하시는 분들, 막상 닥치면 이게, 어, 쉽지 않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태팅을 시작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이게 뜨, 뜨개 카페 가보면은, 아, 나도 이거 하려고 샀는데 재료 사놓고 너무 어려워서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응? 아, 구슬이님, 난 힘드니까 네가 만들어줘. 이것도 많다고? 맞아, 맞아. 나는 오래 걸리니까 네가 이거 만들어줘. 이렇게 하는 거 많죠, 맞아. 일곱, 여덟 개. 근데 그렇게 해서 주, 줘도 그만큼의 가치를 몰라요. 왜냐하면은 본인이 그걸 만들어보고 그만큼의 그거를 만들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드는지 투자를 해야 하는지를 어, 만들어서 선물을 받은 사람은 모르니까. 아는 사람이 받으면 정말 막 엄청 감사하다고 하죠. 근데 우리가 선물을 줄 때는 대부분 그거를 모르는 분들께 드리니까, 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틀리지 말고 다시 링 잡고 <laughs> 여덟 개 진행합니다. 아, 너무 떠들었나봐. 힘들어. 자, 이제 다 했어요. 어, 다 했어, 다 했어. 다시 피코 다섯 개.
구슬이님, 네, 방송 보시면서 점심 식사를 하셨군요. 네, 이번에 이제 방, 그 뭐지? 이번에 링이 마지막 링이거든요. 이번에 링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물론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 번, 한 번 더 보시면 좀, 좀 팁이 되겠죠? 네. 스리님, 왜, 왜요? 왜요? 뭔 일이 있었어요? 같이 먹었는데 토달을 만들었다고? 토마토? 달걀볶음? 아, 점심을 두 번. 네, 여기 싹싹 이제 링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 링하고 이제 여기 조인을 해야 하는데요. 여기 지금 시작했던 부분 마지막까지 왔잖아요. 이렇게. 네, 여기도 틀렸어요. 저는. 여기가 피코가 세 개여야 하거든요. 자, 일단 그렇다 치고, 자, 내 거니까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이 부분에다가 조인을 해야 해요. 세 번째, 그러니까 여긴 첫 번째 피코에다가 조인을 해야 돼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걸 기준, 기준선으로 두고 피코가 오, 왼쪽에, 아니, 오른쪽에 있을 때는 접어서 왼쪽으로 가게 만들어서 folded join을 하는 게 좋고, 왼쪽에 자연스럽게 왼쪽에 피코가 놓이게 되면 계속 그냥 조인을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 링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네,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를 접어야죠. 이렇게. 네, 접어서 피코 위치 잘 헷갈리지 마시고 어느 부분에다가 하는 건지 보시고 folded join 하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피코가 꼬이지 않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나머지 더블 스티치 여섯 개. 낮이라 괜찮아요. 전 점심 굶으면서 살 제일 많이 빠지던데. 저는 점심은 못 굶겠는데 <laughs> 저녁도 못 굶겠어요. 딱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이제 반대쪽 여기 이제 체인, 체인 하실 거예요. 체인, 체인 하고 여기는 이제 락 조인으로 예, 코바늘 넣고 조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뒤집어서 더블 스티치 두 개, picot 두 개, picot 두 개. 자, 이렇게 끝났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셔틀실로 여기 이 부분에 처음 이제 진행했던 이 부분에 락 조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잘. 코바늘과 <laughs> 링과 체인 그 사이로 살짝 벌리세요. 벌려서 아니면 그냥 머리만 쭉 집어넣어도 쏙 들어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네, 이렇게 코바늘로 셔틀실을 꺼내주시면 되겠죠? 네, 꼬이지 않게 당겨서 이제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는 거는 같아요. 뭐 락스티치나 아니면 그냥 신발끈 묶듯이 편하게 두 번 정도 묶어주시고 픽, 어, 자르신 다음에 피케칠 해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피케를 준비를 하지 않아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들어 보시면 좀 많이 울렁거릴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스티치가 좀, 어, 여기를 조금 조, 이게 조율을 했었어야 되는데 만들면서 좀 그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진행이 점점 되면서 이게 얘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음, 어쩔 수 없어. <laughs> 그냥 막 우겨. 내 거니까. 자, 이렇게. 여러분, 유레카 이공일팔 도일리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laughs> 네, 이렇게 육 라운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작은 나무님, 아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취미가 태팅도 아니지만 오로지 유레카 보려고 오셨잖아요. 너무 <laughs> 감사해요. <laughs> 네. 네, 푸딩정글님, 나도 얼른 완성해야지. 예, 원희들맘님, 이뻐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쁘다, 이쁘다. 네, 감사합니다. 모니기맘님. 여러분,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다다음 주에, 어, 다, 작은, 예, 액세서리, 귀걸이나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 모티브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레카 방송에 유레카는 안 나와요. 네, 맞아요. <laughs> 목소리가 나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 가정의 달 잘 보내시고 연휴 잘 보내세요. 안녕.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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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